예, 오늘 본문 말씀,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 신앙인들에게 너무나도 익숙한 말씀이고 또 너무나도 당연한 가르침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이 말씀의 정확한 의미를 우리가 마치 손에 쥐듯이 파악하는 것은 또 어쩌면 별개의 문제처럼 느껴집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세상에서 소금 맛을 내는 삶과 세상에 빛이 되는 삶의 의미가 너무나도 막연하고 또한 대체 그 경계가 과연 어디까지인지 쉽게 가늠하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이 본문 말씀에 따라서 과연 우리 신앙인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서 소금 맛을 낸다는 것이 무엇인지, 또 이 세상에서 우리가 빛으로 산다는 것은 정확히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한 예수님의 가르침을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앞서 예수님은 산에서 당신 앞에 앉아있는 무리들을 보시면서 8가지의 충격적인 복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긍휼히 여기는 자, 마음이 청결한 자, 화평케 하는 자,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들. 이 사람들이야말로 저주받은 자들이 아니라 복받은 사람이라는 이 황당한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이 순간 예수님 앞에 앉아서 이 말씀을 경청하고 있던 그 무리들은 과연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기이한 진리를 주장하는 또 한 사람이 나타났네? 혹은 이 사람이 과연 또 바리새인들과 무엇이 다를까? 등등의 생각들이 머리를 스쳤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예수님의 설명에 귀 기울였을 것입니다. 근데 바로 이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오늘 본문이죠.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선포하십니다. 즉 소금이 맛을 내는 것, 빛을 등경 위에 두어 사방을 환하게 비추는 것, 이것이 바로 소금과 빛의 존재 이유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소금은 음식이 부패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그 역할이고, 등불은 주변을 환하게 비춰주는 것이 그 역할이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고 있었던 당시 청중들의 반응은 어떠했을까요? 그렇습니다. 아마 그들은 속으로 갈수록 태산이네 라며 거부감 혹은 절벽을 느꼈을 것입니다. 방금 들었던 팔복도 엄청난 도전이었는데 이제는 거기에 더해서 여러분이 바로 팔복을 경험하면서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살아야 한다고 선포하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16절 말씀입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사실 예수님의 이 말씀은 이제 예수님을 알아가기 시작하는 제자들과 무리들에게 혁명, 즉 천지개벽을 요구하시는 것과 같습니다. 어떤 혁명이고 천지개벽입니까? 그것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여러분 자신이 세상의 빛이 되고 여러분 자신이 소금이 되라는 것입니다. 이리 기웃 저리 기웃 이 사람 저 사람 찾아다니면서 방황할 것이 아니라 여러분 자신이 직접 빛과 소금이 되라는 메시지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 당시 세상에 빛이 되고 소금이 되는 것이 왜 혁명이고 천지개벽이었을까요?
그렇습니다. 내 자신이 빛이 되고 소금이 되는 것이야말로 이 세상에서 가장 성취하기 어려운 과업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동시에 그것을 성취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즉, 세상의 부패를 막는 소금이 되고 세상 사람들의 빛이 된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사랑을 내 안에 육화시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무의식 중에도 나의 눈빛과 표정에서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드러나는 것을 전제합니다. 다시 말해 그리스도의 사랑을 내 안에 육화한다는 것은 내 자신의 존재 변화를 의미합니다. 바로 이 점이 우리가 인간으로 살아가면서 가장 성취하기 어려운 과업입니다. 그러므로 자신의 존재 변화를 이루는 것이야말로 가장 의미 있고 가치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내 자신의 존재 변화를 이룬다는 것, 내가 세상의 부패를 막는 소금이 되고 어둠 속의 세상을 비추는 빛이 된다는 것은 혁명 중에 혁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인류 역사를 통해서 진정한 의미의 혁명이라는 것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일인지 알고 있습니다. 유상계급과 무상계급의 평등을 주장하면서 무상계급의 집권을 추구했던 공산주의 유토피아의 말로가 어떻게 변질되어 있는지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들의 일당 독재가 지금 세계에서 가장 비민주적이며 가장 부정부패가 만연해 있으며 정부 정책이 가장 투명하지 않다는 것을 우리 모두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목도하고 있는 이러한 현실이 인간적 혁명운동의 한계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 인간적 혁명운동이 이처럼 한계를 보여주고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그 일당을 구성하고 있는 개개인이 다른 사람들에게는 혁명을 주창하면서 정작 그 혁명의 주체인 자기 자신은 혁명화되지 못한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혁명을 위한 자기 자신의 존재 변화를 이루지 못한 것입니다. 자신의 존재 변화, 즉 자기 자신은 혁명화를 이루지 못한 사람들이 어떻게 세상을 변화시키고 혁명을 완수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너희는 세상의 빛이요 세상의 소금이라고 선포하신 것은 바로 이런 맥락에서 너희 자신의 존재 변화를 이루어서 너희의 존재 자체와 그 삶으로 세상의 빛이 되고 세상의 부패를 막는 소금이 되라는 도전입니다. 당시 부정부패에 연루되어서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맛을 잃어버린 그 바리새인을 비롯한 이스라엘 지도층처럼 되지 말라는 메시지입니다. 또한 단지 악을 들추어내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것으로서의 빛이 아니라 어둠 속에서 길을 잃고 헤매는 사람들이 길을 찾아갈 수 있도록 당신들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세상의 빛이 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과연 어떤 사람에게 지금 이런 도전을 주시는 걸까요? 그렇습니다. 예수님께 배우고 그분께 목숨을 건 사람들입니다. 마태복음 5장 1절에 보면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을 메시지 성경은 여기서 제자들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께 배우고 그분께 인생을 건 사람들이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결국 예수님의 제자들인 우리 성도들은 그분께 배우고 그분께 목숨을 건 사람들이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런 사람들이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만약 그분께 배우고 그분께 목숨을 건 사람들이 아니라면 우리가 어떻게 무슨 근거로 이기적인 세상의 시류에 완전히 반하는 팔복의 삶을 받아들이고 그것을 복으로 경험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복음의 혁명은 이처럼 내 삶과 목숨을 걸고 가는 길입니다. 내가 내 자신의 존재 변화를 이루지 않고서 어떻게 다른 사람들에게 삶을 바꾸라고 가르치고 삶의 개혁을 주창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바로 여기에서 예수님이 왜 이렇게 가르치시고 선언하시는지 알 수 있습니다. 즉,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팔복은 예수님 당신이 직접 체험하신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당신 자신의 체험적 진리이고 검증된 진리이기 때문에 이처럼 가장 소중한 진리를 당신께 배우고 당신께 전 삶과 목숨을 걸고 있는 그 가장 소중한 사람들에게 그 진리를 심어주기 원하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만약 이 팔복의 진리를 체험도 하지 않으시고 그것을 제자들에게 강요하셨다면 이는 그야말로 공허한 메아리, 정신승리에 불과했을 것입니다. 아니, 세상을 거스르는 이 팔복은 불행의 실상이요 최악의 저주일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 팔복의 사람들이야말로 진정한 복을 받은 사람들이라고 선언하십니다. 여러분, 진리는 체험을 통해 드러나는 승리자의 생명력 있는 증언이지만 세상 사람들의 정신승리는 패배자들을 위한 변명이나 위로에 불과하며 메마른 공허감만 남기게 됩니다. 여러분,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모두는 예외 없이 실상 삶의 파고와 위기를 거치게 됩니다. 그렇다면 오늘 가르침은 당신을 따르는 제자들에게 피할 수 없는 이 파고와 위기를 어떻게 대하고 다룰 것인지에 대한 예수님의 처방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당신 자신의 체험을 통해 얻은 최고의 행복은 그 어떤 파고나 위기에도 하나님과 동행하고 그분을 나의 소유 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분을 얼마나 소유할 수 있는지의 정도는 내가 얼마나 그분의 소유가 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의미에서 팔복의 삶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팔복의 삶은 실상 내가 그분의 소유가 되지 않으면 단 한 가지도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결국 이 팔복을 통한 예수님의 메시지는 그 팔복의 상황을 우리가 하나님과의 연합을 위한 기회와 수단으로 활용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아버지 하나님을 소유하셨던 예수님이 우리에게 또한 당신 자신을 얼마나 내어주시기를 원하시는지 그분의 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물론 예수님 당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도 하나님의 언약을 따르는 삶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지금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가 당신 자신을 통해 이 땅에 침입하고 있으며 여러분이 이 새로운 하나님 나라에 속하고 싶다면 여러분 자신을 혁명적으로 변혁시켜야 한다는 메시지입니다. 이 새로운 세상에서의 변혁은 기존의 바리새인들의 가르침을 훨씬 능가하는 언약의 삶으로 드러나게 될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새로운 변혁이 언제 어디에서 시작됩니까? 그건 바로 오늘부터 그리고 내 자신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변혁의 진정성은 눈으로 볼 수 있도록 내 존재와 삶에서 명명백백하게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이는 단지 가르침을 통해 행동이 바뀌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과 생각 자체의 변화를 통해서 무의식적인 표정과 행동과 삶이 근본적으로 바뀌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것은 하나님 역사에 감추어진 어떤 신비가 아니라 내 안에서 육화되어 경험되고 드러나고 그 하나님의 신비가 내 존재와 삶에서 실제로 작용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자기 존재의 변혁을 일컬어서 우리는 복음적 혁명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놀라운 일이 지금 예수님께서 직접 예언하셨고 그분이 직접 당신의 존재와 삶에서 이루어 내셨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이어지는 마태복음 7장 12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여러분, 이 말씀으로 본문 17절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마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니라 라는 선포를 우리에게 상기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무엇이든지 남에게 내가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 한마디의 말씀으로 이 산상수훈 마태복음 5장, 6장, 7장 전체 내용을 요약하고 계십니다. 즉 예수님은 다른 사람이 당신에게 해주기를 바라는 대로 당신들이 그들에게 그렇게 하십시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바로 율법과 예언의 전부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가르침을 느긋하게 장기 계획으로 돌리지 말고 매우 긴급히 실천하라고 마태복음 7장 19절로 21절에서 아주 날카롭게 경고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멀리가 아니라 지금 이 자리에서 실천 바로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불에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제가 가끔씩 인용하는 마더 테레사의 이야기입니다. 1946년 9월 그분이 36세 되었을 때 그분은 이제 연례 영성수련을 마치고 휴식을 위해서 히말라야 산기슭에 있는 그 로레토 수녀원으로 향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길을 가던 중 기차 안에서 아주 결정적이고 신비한 그리스도와의 만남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녀는 지금 소속한 수녀원 안에서도 무척 행복했지만 그 행복마저 포기하고 거리로 나가서 가난한 이들 중에서도 가장 가난한 이들을 섬기라는 부르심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그녀는 이 부르심을 자신이 설립한 수도회의 목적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십자가에 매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영혼에 대한 목마름을 채워드리는 것. 이것이 수도원 설립의 목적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수도원 회칙에 기록되었습니다. 그분은 이것을 이제 그 수도자들에게 가르치면서 이렇게 말씀하셔요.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매달리신 채 아무런 위로도 받지 못하고 절대적 가난 속에서 죽어 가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홀로 버려져 경멸당한 후 몸도 영혼도 망가진 상태에서 목마르셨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 목마름은 물에 대한 갈증이 아니라 사랑과 희생에 대한 갈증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그분의 사랑과 그분의 목마름은 끝이 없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인간이 되어 내려오신 예수님의 무한한 목마름을 채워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변에서 이제 테레사 수녀님을 따랐던 분들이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말과 행동을 통해서 당시 그녀가 받은 은총의 의미를 파악했다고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소천 받으시기 전에 이렇게 가르치셨다고 합니다. 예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실 뿐만 아니라 여러분을 간절히 원하십니다. 여러분이 다가가지 않으면 예수님은 여러분을 그리워하십니다. 여러분에게 목마름을 느끼십니다. 예수님은 언제나 여러분들이 그럴 가치가 없다고 느낄 때에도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정리합니다. 예수님이 여러분을 목말라 하신다는 사실을 마음 깊은 곳으로부터 깨달아야만 예수님께서 여러분에게 어떤 사람이 되기 원하시는지, 그리고 여러분이 예수님을 위해 어떤 사람이 되기를 바라시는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목마름이란 반드시 채워져야 하는 우리 육체의 욕구이자 내게 없는 것에 대한 우리의 고통스러운 바람입니다. 마더 테레사는 이러한 예수님의 목마름을 자신이 직접 선한 사마리아인처럼 그 자리에서 실제적인 도움을 줌으로써 가난한 이들이 일상적으로 겪고 있는 그 절망 속에서도 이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분명하게 현시시켰던 것입니다. 그래서 수녀님은 1946년 9월 그 그리스도와의 만남 이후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고통과 사랑, 동정심, 가장 고통받는 이들을 위한 목마름 등 당신의 마음을 그분 자신의, 테레사 수녀님이 자신에게 내보이셨다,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그 계시는 그녀의 영혼 속에 깊이 울렸다고 이렇게 증언하고, 그래서 그녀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언제나 그들의 빛이 되어 그들을 예수님께로 이끌 힘을 달라고 기도했다. 그리고 끝내 마침내 그리스도의 결정적인 목소리를 이제 듣게 됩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와라, 와라, 나를 가난한 이들의 누추한 집으로 이끌어다오. 나와 나의 빛이 되어라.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주목할 것은 예수님은 여기서 나의 빛을 비추어라 이렇게 표현하신 것이 아니라 나의 빛이 되어라 그랬습니다. Be my light 그랬어요. 빛이 되어라 그랬습니다. 이게 수녀님의 존재 변화를 의미합니다. 그러면 그분이 가는 곳마다 어때요? 그분이 머무는 곳마다 빛을 비추려고 애쓸 필요 없이 그냥 저절로 그분의 존재와 삶을 통해 그리스도의 빛이 비출 것이라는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나의 삶은 어떻습니까? 오늘 내 존재와 나의 삶이 내 이웃과 내 이웃의 빛과 소금이 되지 못하는 영역은 어디입니까? 여러분, 멀리가 아니라 오늘 이 시간부터 나의 가정에서 실제로 실험해보고 도전해 보십시오. 그래서 나의 가정이 하나님 나라로 충만함을 이루기를 하나님께 구하십시다. 왜 우리 각자의 가정이 중요할까요? 그것은 우리 가정이야말로 이런 가르침이 당연히 이루어져야 하지만 실상은 이를 이루어내기가 가장 어렵고 힘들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정이야말로 우리의 존재 변화에 가장 도전이 되는 영역이기 때문에 우리를 가정이라는 공동체로 부르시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각 가정 안에서의 삶이야말로 특별히 내가 살아왔던 그 삶의 궤적에서 힘들었고 고통스러웠고 어려웠던 부분, 결핍된 부분이 여과 없이 가장 잘 드러나기 때문에 우리가 몸담고 있는 가정은 우리 각자에게 가장 좋은 영성수련의 도장입니다. 특별히 가족관계에서 드러나는 나의 경직된 부분, 뭔가 어색한 부분, 고치려고 하지만 잘 고쳐지지 않는 부분, 이런 영역들을 기도하고 또 그 기도의 메시지를 통해서 실제 삶에서 도전하면서 정말로 내 존재의 변화가 일어나는지, 어떻게 일어나는지, 그것이 내 삶을 어떻게 변화시키는지 도전해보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